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팽하! 아니, 요즘 펭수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인기가 많은데 다른 유튜브 보니까 다 펭수 뭐 패러디에 초대도 하고 만나고 하는데 피디님 우리는 펭수 좀 섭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송도에 좀 오라 그래 펭수. 나 개인적으로 연도 있어 진짜로. 펭수 만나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무튼 다음 기회에 우리 송도에서 펭수를 볼 수 있는 날을 꼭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보니까 옆자리가 비었어요. 이런 날은 꼭 이렇게 뭔가 액션을 통해서 여기 누군가가 오시던데 아마 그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그분 불러볼까요? 이거 맞죠? 뿅!
팽아, 팽아, 네, 네, 팡아, 팽아, 네,
<laughs> 팽아. <laughs> 너무 기죽으신 것 같은데. 아니 우리 기자님 이거 컨셉 있어요?
아닙니다. 예,
자꾸 이렇게 나타나시는데 이제 나타나실 때마다 이렇게 나타나실 건가요?
아, 예. 아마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만 하면 이분이 나타나시는 걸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불러주세요.
우리 <laughs> 김민기 기자님 또 나와주셨는데요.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그 예전 송도 GTXB 노선 방송에 나왔던 파이낸셜 뉴스의 김민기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팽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팽아.
네, 우리 1만 클럽의 회원이세요. 톡톡송도에서 1만 클럽 뭔지 아세요?
아, 1만 클럽이요.
네.
처음 듣는데.
처음 들으시죠?
예, 예, 네.
이게 뭐냐면 우리 올라왔던 영상 중에서 1만 뷰, 10,000 뷰 넘게 올라간 영상이 몇 개 있거든요.
음,
그 중에 1인이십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본인의 힘은 아니에요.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컨텐츠가 좋았던 거예요.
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네, 앞으로 1만 아니라 2만, 3만, 100만 뷰까지 가도록
네. <clears throat> 네네네. 아, 그럼 저도 그 구독 버튼, 실버 버튼 주시는 건가요?
그건 생각해봐요. 왜냐면 본인의 능력이 아니야.
아, 그래요? 아, 네, 그래요.
본인의 능력이 아니라 컨텐츠가 좋았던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
꼭 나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오늘은요, 저희가 송도에 새로 생긴다고 하는 스타트업 벤처 폴리스 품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 이게 인천대 입구역 근처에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또 제가 하다 보니까 GTX 관련 내용을 자꾸 다루게 되는데요. 저번 영상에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 인천대 입구역이 GTXB 노선이 이제 들어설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인데 그 역 인근에 투모로우 시티라고 있거든요.
네. 네.
그 시티에 이제 스타트업 벤처 폴리스 품이라는 공간이 이번에 조성되게 됐습니다.
그러면요, 기자님, 이 스타트업 벤처 폴리스 품, 이게 대체 뭐예요?
예, 이 스타트업 파크가 뭐냐면 이제 미국의 실리콘밸리나 또 중국의 중관촌, 그리고 프랑스의 스테이션 F처럼 창업자, 투자자, 대학, 연구소 등이 이제 협력하고 교류해서 성과를 내는 공간입니다. 중소기업 벤처부가 올해 7월에 그 전국 광역 지자체를 대상으로 이 조성 사업을 공모를 했고요. 인천시가 결국에는 이 투마로우 시티를 스타트업 파크로 조성하는 사업에 1등을 했습니다. 예.
1등.
그래서 중기부랑 인천시가 각각 120억씩 총 240억을 투자해가지고 송도에 있는 투마로우 시티에 조성하게 됩니다.
음, 음,
스타트업 벤처 폴리스 품이라는 이름은 영어 플랫폼의 P, 오픈 데이터의 O, 오픈 리빙 랩의 O, Make Value의 M을 따서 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창조적 아이디어를 사업화할 수 있는 최고의 공간으로 스타트업과 벤처를 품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음. 그러네요. 뭔가 그 길게 하는 건 좀 어려운 것 같고, 우리 스타트업들을 좀 품어준다, 이렇게 감싸 안아준다라는 뜻으로 품이라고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싸는.
그러면 송도가 이제 실리콘밸리처럼 송도판 실리콘밸리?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송도가 송도판 실리콘밸리라고 하면 되는데요.
네.
실질적으로 요즘 정부 차원에서 이 스타트업을 육성하는 정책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부산에서 열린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의에서도 이 한 아세안 스타트업 서밋을 따로 개최를 했어요.
음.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도 실질적으로 스타트업 육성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관련 연설도 하기도 했습니다. 인천시 역시 또 스타트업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인천시가 스타트업 기업 육성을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펀드가 무려 2천억 원이나 돼요.
음.
물론 이 펀드가 다 이 스타트업 벤처 폴리스 품에 지원되는 건 아닌데 그만큼 이제 인천과 송도에서 스타트업을 하려는 분들에게는 이제 좋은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그러게요. 그러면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나도 저기 가서 좀 도움을 받고 싶다 이런 스타트업 기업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이 공간은 어떻게 조성이 되나요?
일단 현재 공개된 계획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투마로우 시티가 크게 세 개의 건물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세 개의 건물들을 각각 리뉴얼을 합니다. 그래서 스타트업 1타워, 스타트업 2타워, 힐링 타워로 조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조성 계획에 따르면요, 총 연면적만 2만 제곱미터가 넘는 규모입니다.
와, 진짜 크긴 크네요.
네. 그래서 이 스타트업 1타워는요, 일단 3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혁신 아이디어를 연구하는 공간으로 활용이 됩니다. 그리고 스타트업 2타워는 총 6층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혁신 아이디어를 육성하기 위한 기업이랑 기관들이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힐링타워는 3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스타트업의 휴식이랑 또 협업 그런 걸 공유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렇구나. 투모로우 시티가 제가 알기로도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근데 이거를 스타트업을 위해서 쓴다고라고 하면 진짜 엄청난 규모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공간에는 엑셀레이터도 함께 유치해가지고 스타트업 발굴부터 멘토링, 제품 컨설팅, 그리고 수요자 연계, 홍보 등도 함께 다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구나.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고 그 안에 필요한 것들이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도 좀 활기찰 것 같고요. 저도 그런 데 가서 좀 일하면은 없던 아이디어도 막 생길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언제부터 그럼 스타트업 기업들이 입주를 할 수 있나요?
일단은 내년 4월부터 입주자 기업 모집에 들어가고요. 6월에는 한 개 동을 1차 오픈합니다. 그리고 11월까지 총 3개 동을 오픈할 계획이고요. 아마도 본격적으로 운영되는 거는 2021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내년 4월이라고 하면 사실 얼마 남지 않은 건데 그때부터 송도에 스타트업 기업들이 들어오고 뭐 정말 그야말로 외부의 것들이 수혈된다고 생각하면 더 활기찬 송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여기에 과연 얼마나 많은 스타트업들이 들어올까 이게 관건일 것 같거든요. 그건 어떻게 예측하세요?
현재 지금 인천경제청이 밝힌 계획은 이곳에서 데이터 기반 혁신 기업을 한 300개를 육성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인재도 한 2,000명을 양성하고 160개의 또 글로벌 진출을 위한 지원도 있고요. 그리고 일자리만 거의 한 1,500개 이상 또 만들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요즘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일자리 창출되는 거거든요. 일자리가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계획된 거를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일자리 창출이 있을 예정이네요.
일단 인천경제청이 그렇게 목표를 세우고 있고요.
네.
실질적으로 이런 스타트업들이 생겨나면 송도는 물론 여기 인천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에도 큰 성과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국내는 물론이고 이제 해외에서도 이런 성과를 낸 스타트업들이 이 송도에 많이 생겨서 정말 이 송도가 일하기 좋은 도시이자 창업자들이 찾는 도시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네요, 진짜. 진짜 유명 뭐 바이오 기업들도 그렇고 패션그룹 형지 아시죠?
예.
그것도 이제 송도에 들어오고 하니까 송도가 기업하기 좋은 도시, 그리고 외부에 뭐 인구든 인력이든 많이 투입되는 도시, 그래서 앞으로 더 활기가 생기는 도시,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제 GTX-B 노선이랑 또 인천시의 광역교통망 계획 이런 것들이 또 들어서면 교통 편의가 더 좋아지고요.
네. 그쵸?
그리고 이미 뭐 송도가 세계 최대의 바이오 클러스터로 육성하겠다는 계획도 발표됐고요.
네.
이미 뭐 형지를 비롯해서 바이오로직스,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등도 이미 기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지금 송도가 15개의 또 국제기구, 각종 창업 지원 기관도 또 있고요. 그리고 산학연 클러스터도 있어요. 그래서 특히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이 송도가 인천공항이랑 인천항이랑 매우 가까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글로벌 진출에 매우 유리한 위치에 있고, 이런 또 복합적인 요소들이 합쳐져 가지고 아마 이번 스타트업 파크에도 아마 선정에 유리하게 작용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또 다녀보니까 학교들도 뭐 연세대학교도 있고요, 글로벌 캠퍼스도 있고 인천대학교도 있고 학생들이 투입되기에도 좋은 곳인데 그 학생들이 학교를 졸업해서 갈 수 있는 기업이 있다는 거. 이거는 정말 하나의 이렇게 트랙으로 봤을 때 좀 잘 갖춰져 가고 있는 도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열심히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또 영혼 없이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오늘도 대본에 충실한 얘기. 자, 그러면 뭐 기왕 영혼 없이 하신 거 다음 순서 뭔지 아시죠?
아, 네.
네. 방명록 하지 뭐.
방명록, 예.
네.
제가 뭐 오늘은 좀 아이디어도 고갈됐고, 예.
<laughs> 이것도 대사야 지금.
네. 송도에 집도 없고 하니까 일단 뭐, 예.
그냥 안 하시겠다는 얘기죠?
아니, 다음에 이제 오면 제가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정말 이 좋은 송도 방명록 쓰도록 하고, 예.
네. 송도 방명록.
오늘은 뭐 여기까지, 예.
지금 오늘 지금 가지고 계신 게 다 고갈됐네, 그쵸?
아, 예, 좀.
이거 오늘 팽하 이거 하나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그거 뭐 다음에도 기대를 할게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방명록도 안 하신다고 하고 그럼 뭐 아까 이렇게 하고 나타났으니까 이렇게 하고 가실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예.
이건 하고 가셔야죠.
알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사라지세요.
음.